어, 지난달 미사 후에 저희가 하고 있는 이 활동에 대한 반응이 궁금해서 카카오 채널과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 간단한 설문조사를 실시했었습니다. 어, 첫 번째 질문, 평소 열린미사 일정을 파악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쭤봤는데요. 카카오 채널을 통한 알림으로 파악한다는 응답이 칠십육 점 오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서울 주보를 통해 파악한다는 응답이 한 분도 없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이 결과를 바탕으로 앞으로 주보 공지는 중단하기로 결정하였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계속해서 채널을 통한 알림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로 이용하는 열린미사 컨텐츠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는 역시 찬양 영상에 대한 호응이 가장 높았습니다. 그 외 실시간 미사 참여, 미사 역, 녹화 영상 정주행, 강론 편집본 영상 감상 등 비교적 고른 분포로 이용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열린 미사의 개선 방안에 대한 질문에 미사 때 나눔이 다양한 성서 가족의 참여로 이루어지면 좋겠다는 응답이 가장 높았고, 열린미사 구독자들이 소통하는 채널, 커뮤니티가 있으면 좋겠다는 의견이 다음으로 높았습니다. 그 밖에 하고 싶은 말씀들에는 많은 감-, 감사와 격려의 인사를 해주셨는데요. 저희가 오히려 정말 고맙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가장 접근이 쉬운 카카오톡을 통해서 소통을 하려고 계획하였습니다. 어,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개설하여 미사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고 주일 독서 복음 묵상을 나눔을 보다 많은 성서 가족들과 나누려고 합니다. 이 미사가 시작되기 전에 오픈 채팅방을 개설하였고 성서모임 열린미사 채팅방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어, 소통하시기 원하셨던 분들 적극적으로 들어와서 해, 알려주시고 다음 달에는 여기에 대한 구체적인 규정이나 좀 더 추가된 내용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